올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새해 목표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겠죠. 저의 이천이십삼 년 목표는 좀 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체중도 감량하고 건강을 되찾는 건데요. 그래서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 그리고 건강관리를 위한 스마트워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워치를 살펴보면 뭐 갤럭시 워치, 갤럭시 워치 클래식, 그리고 갤럭시 워치 프로, 여기에 애플워치와 애플워치 울트라 등 뭐 여러 가지 스마트워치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 녀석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바로 구글의 피트니스 특화 스마트워치라고 할 수 있는 fitbit의 센스 투입니다. 이 fitbit을 처음 들어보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Fitbit은 상당히 오래된 피트니스 스마트워치 브랜드입니다. 피트니스 쪽에서는 꽤 유명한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죠. 구글이 인수하면서 이제는 구글의 피트니스 전문 스마트워치 브랜드가 되었는데요. 자, 과연 구글의 피트니스 스마트워치는 어떨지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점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품 패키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패키징 디자인은 상당히 깔끔한데요. 먼저 사이즈가 좀 큰 워치 스트랩이 제공됩니다. 기본형이 여성 사이즈라서 남성분들 좀 더 긴 스트랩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동봉된 스트랩으로 교체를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전독이 있습니다. 충전독은 비접촉식이 아니고요. 보시면 이제 사극 접촉 방식입니다. 부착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맞는 위치로 연결을 해야지만 딱 하고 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워치가 있는데요. 솔직히 제품을 보고 처음 든 생각은 디자인이 어, 애플워치랑 너무 비슷한 거 아닌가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뭐 디자인이 동일하다기보다는 전반적인 디자인 감성이 좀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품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하단에 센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단을 보면 제품의 특징이 이미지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뭐 심박 센서 및 온도 센서, 그리고 지피에스와 오십 미터 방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한데 조작 스위치는 좌측에 딱 하나, 예, 하나 있습니다. 제품 사이즈는 최근에 출시된 스마트워치들과 비교를 해보면 상당히 작은 편입니다. 무게는 제가 측정해본 스마트워치 중 가장 가벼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품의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동 관련 부분을 살펴보면요. 야외 운동 시 지피에스를 통해서 이동거리 위치를 기록할 수가 있고 여러가지 운동 모드를 제공하고 또 별도의 운동 모드를 선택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운동을 모니터링하고 기록을 합니다. 운동 시 거리 심박수를 측정하고 전용 앱을 통해서 총 운동 시간 중에 심박 구간도 구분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뭐 방수 기능도 있기 때문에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할 때도 운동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뭐 운동 끝나고 샤워할 때도 굳이 풀지 않고 네, 그냥 샤워하셔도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런 기능만 두고 보면 최근 나오는 스마트워치의 피트니스 기능에서도 대부분 지원하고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 제품만의 특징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요, 어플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Active Zone Minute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루 중 심박수를 올리는 활동을 한 시간을 따로 표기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활동적이었냐를 표시해 주는 건데요. 지방 연소를 위한 심박 구간의 시간, 그리고 심장 강화를 위한 심박 구간 등 아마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피트니스 쪽으로 스마트워치를 사용해 본 분들이라면 어, 좀 표기를 독특하게 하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총 걸음걸이와 뭐 오른 층수, 그리고 이동거리, 소모 칼로리를 표기해 주는 건 뭐 사실 특별할 건 없지만 어플 하단으로 내려가 보면 좀 독특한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스트레스 기록, 수면 시간 및 내용, 그리고 명상, 컨디션 점수, 운동 일수와 운동 기록, 피부 온도 변화, 그리고 건강 수치 및 심박수 등 뭔가 직관적인 듯 하면서도 또 자세히 보면 좀 두리뭉실한 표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 모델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특정 수치를 보여주기보다 측정된 수치를 기반으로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분석해서 알려주는 걸 특징으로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의 경우 운동과 수면, 그리고 심박수 같은 데이터와 사용자가 입력한 감정 상태 등을 기반으로 스트레스의 원인을 추측합니다. 이 과도한 운동이라든지 수면 부족에 따른 스트레스 여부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서 알려주는 거죠. 자, 자동으로 측정되어서 기록되는 수면 데이터 부분에서도 수면 데이터를 통해서 수면의 질을 평가하고 알려줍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수면 단계별 데이터와 수면 중 얼마나 뒤척였는지, 또 수면 단계별 세부 내용에 대한 설명, 그리고 수면 시 측정된 심박수와 산소 포화도 데이터 등 결국 내 생활 패턴을 살펴보고 분석을 해서 알려주며 앞으로 어떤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되고 신경 써야 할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따라서 fitbit sense 투는 피트니스 스마트워치를 사용하면서 이 측정되는 센서 수치에 신경 쓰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내 생활 패턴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종합해서 관리해주는 성향의 스마트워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가적인 기능을 살펴보면 뭐 전화라든지 문자의 경우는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확인 및 통화가 가능하고요. 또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배터리 효율이 상당히 좋아서 별도의 충전 없이도 육 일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도 십이 분 정도 충전을 하면 하루 정도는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터리 스트레스가 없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만약 운동을 하고 건강에 예민한 분들 중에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좀 체계적인 관리를 하고 싶다. 하지만 뭐 단순하게 측정 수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생활 전반적인 부분을 측정을 해서 종합 관리해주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살펴본 fitbit sense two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찌됐든 나에게 맞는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렇죠, 올해 좀 더 건강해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